이라서 어렵지 않다는 거 알겠고, 제가 다른 데 무서워가지고 지금 못 가고 있는데, 어, 뭐 괜찮습니다.
Pace out the halls of your lineage once familiar, now foreign.
와우, 정체도 이렇게 잘 되고요. 좋네요. 어, 집에 구십 퍼센트 가야 되니까 일단 위에부터 전투가 하나 있네. 음, 어서와. 전투는 처음이지? 고행자. 고행자 약간 멋있는 것 같아. 독을 한 명밖에 못 부리네. 출혈 걸자. 출혈. 출혈. 출혈이 이십 데미지 주니까 잘할 수 있을 거야. 어, 죽어. 머스켓 총병. 멋있어, 멋있어. 출혈. 더블 출혈. 그리고 일로와. 일로와.
The slow death, unforeseen, unforgiving,
어허, 꼴의 저항이야. 어허. 덤벼. 올려치기. 으아! 저항. 아, 인간 벽구야. 디버프 무엇? 아, 죽어. 죽어, 죽으라고. 안 돼. 아, 님들, 잠깐만.
diminished,
아, 으, 으, 으. 잠깐만. 어, 표식, 표식, 표식. 니 표식 왜 사라졌냐? 오케이. 표식 찍고요. 누나, 누나, 오케이. 때려요.
annihilated.
안날래. 그리고 사뿐하게, 어? 이걸? 이걸? 이걸 피했다고? 오케이. 나도 피하고요. 이 정도는 가뿐하죠.
As the fiend falls, faint hope blossoms.
마수가 쓰러지고 희미한 희망이 꽃핀다. 꽃핀다. 우와, 꽃핀다. 아, 아직 방이 아니구나. 지도. 어, 여기서도 정찰을 해요? 좋은데? 좋은데, 이거.
In radiance may we find victory.
아이! 아이! 알고 있었는데, 그거를 밤이야. 어이씨. 뭐? 뭐야, 뭐야. 타고난 눈. 어, 얘 되게 잘 되는데? 대놈인데 대놈 된데, 얘? 전형적인 대놈 된데? 나 얘 클릭한지도 몰랐어. 오래된 일기장이다.
The match is struck.
불 켜고요.
A blazing star is born.
Blazing star is born. 어허. 뭣도 아닌 거. 개이득이잖아. 공주림 밥 한번 먹어줍니다. 아, 이거 누가 어렵다고 했니? 뭐 이 정도는 아주 주업밥이잖아. 어, 나쁜 말 써서 죄송합니다. 어, 이 정도 어, 들었던 명성에 비해서 그렇게 어려운 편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어렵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어려운 느낌은 아니네. 물론 아까 죽을 때는 아, 운빨 게임이라 그래. 운빨 게임이라. 엥, 불 켜고요.
The way is lit. The path is clear. We require only the strength to follow it.
Path clear. 경로는 안전하다. 이제 길을 따라갈 힘이 필요합니다. 뭐 따라가는 것 뭐야? 뭐야? 누구 있다고 말 안 했다고. 어, 가시고요. 가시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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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무튼 너 뚝배기.
Executed with impunity.
기분 나빠. 헐, 기절했다고? 기절했다고? 어, 출혈 저항이네. 무덤 씹기. 이름 되게 기분 나쁘다. 만 너.
Back to the pit.
Back to the pit. Yeah, back to the pit. 찰싹.
Continue the onslaught. Destroy them all.
고행자 괜찮은데? 약간 다 debuff 팟으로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Seize this momentum.
그렇지 않나요?
Push on to the task's end.
Debuff 팟. 겁나 어? 정작 데미지 들어가는 거 없는데 꾸준 딜로 계속 죽이는 거지. 꾸준 딜로. 정비합니다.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땅에 이거를 해제합니다. 물론 이거 알고서도 계속 끄는 깜빡하고 있긴 한데, 아니 벌써 횃불 다 썼다고? 듣는 것도 없이? 아, 이러면 이러면 약간 머리 아파지는데. 물 낮아지면은 여기는 미치는 데 많거든요 지금 저희 팀에. 때리고 출혈 이식 데미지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이제 얘를 표식 받고, 악!
Grievous injury.
악!
Palpable fear.
역병 수류탄. 이제 육십 데미지 박힙니다.
A death by inches.
아, 구십 박히네? 아니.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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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얘 왜 이렇게 때려, 얘, 얘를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 애들. 스트레스 주문. 고행자는 스트레스 받지 않습니다. 오케이, 회피. 고행자는 스트레스 받지 않습니다. 잘 알아두시기, 두시기 바랍니다. 출혈 바뀌고, 어허, 출혈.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어허, 어, 이거 노린 게 아닌데? 어, 머스킷 총병.
Press this advantage. Give them no quarter.
머스킷 총병. 야, 멋있어. 멋져. 때리고. 제발.
Dazed, reeling, about to break.
헐, 헐. 좀 있으면 의지를 시험받잖아. 그렇게 될 순 없지. 네 차례가 오면 넌 죽는다.
Their formation is broken.
차례도 올 틈 없이 넌 죽었다.
Maintain the offensive.
Maintain. 어, 두 개 남았는데? 두 개 더 가야 되는데? 아, 아, 으, 으, 으. 밥 한번 먹으면 되지 뭐. 그죠, 님들? 잠깐만. 방. 전투 있는 방. 음, 최소 전투가 좀 많은데? 어, 얘로 하다가 실패하면 큰일 나고요. 큰일 나 버리고요. 어, 햇볼. 게이득. 줘야. 좀 나아졌다. 어이씨, 너무 어두워. 녀석들이 놀랐습니다. 덕주머니. 저주를 걸어줍니다. 그리고 채팅 맞으라고. 회복, 어, 이 포인트씩 회복, 나는 삼 포인트씩 데미지. 어. 이거 영, 영 멀쩡한 스킬이 없어. 하지만 이 녀석의 hidden skill을 발동하기 위해서는 써줘야 합니다. 써줘야 해요. 표식 받고요. 머스킷 죽여요. 아!
아! 아! 안 돼! 안 돼! 죽음의 무도? 아! 이 자식들. 고발? 어이씨.
Injury and despondence set the stage for heroism or cowardice.
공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회복. 출혈. 이러고 뒤에 debuff. 그리고 앞에 넌 대가리. 총 한 발. 삼과 사. 모두 kill 확정 났고요.
Great is the weapon that cuts on its own.
Kill 확정 났고요. 이제 조용히 앞에 있는 녀석만 두드려 패면 됩니다. 집중! 이 새끼 대놈 되라니까?
A moment of clarity in the eye of the storm.
이 녀석 대놈 되라고. 얘한테 debuff 걸어주고요. 아, 좋아. 언제쯤 할 수 있을까 이거. 아, 좋아. 출혈 저항? 그러면 뚝배기나 깨져야지 뭐. 어허. 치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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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 회복. 회복.
Slowly, gently.
Slowly.
This is how a life is taken.
Just free. Quickly. Open the door. 내용물을 획득했습니다. 뭐 딱히 없고요. <laughs> 가자. 포기하겠습니다. <laughs>
Do not ruminate on this fleeting failure.
실패를 곱씹지 마세요.
The campaign is long, and victory will come.
그럴 수도 있는 거죠 뭐. 이게 이거라도 얻는 게 어디야. 삼천 원이야, 삼천 원. 이거랑 비슷해. 근데 이제 제가 깰 수 있을 만한 정도의 좀 쉬운 건 없는 것 같은데. 기절 저항 마이너스 십 퍼센트, 출혈 저항 십 퍼센트. 이건 개이득이고요. 와, 되게 좋은 좋은 친구들 많이 얻었는데 지금 더 이상
A fresh irritant to some, a sanguine memory to me.
이 게임을 잘 모르겠군요. 일단 돈은 많이 모았습니다. 이 친구. 어. 일단 한 턴 애들 쉬면서 해줘야겠어요. 살인에 집착하죠? 친구 어디서 쉴래?
어이, 넌, 너 도박장은 돈 잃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여기서 하고, 어, 이 친구. 오, 좋아, 좋아. 회복 다 됐어, 회복 다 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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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정 행동 싫어하고요. 기회저항. 뭐, 상관없겠지? 제일 싼, 싼 거? 중간, 중간? 어허, 어허. 그래. 뭐야, 얘는 이거밖에 못해? 해주지 뭐. 너도 가고, 넌, 넌 술집. 도박장 사라져라. 아, 도박, 아, 그래, 도박장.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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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역마사로 돌아옵니다. 새로운 친구들이 왔습니다. 성녀 왔다.
A sister of battle, pious and unrelenting.
나 어떤 녀석이든 고용해주마. 도박금지 괜찮고요. 어, 명상만. 명상 괜찮지. 싸고 좋고 좋아요. 싸고 좋고 좋아요. 음, 힐러 기술이 있네요. 좋아, 이 정도면은 훌륭한 친구다. 훌륭한 친구라고 할 수 있다. 는, 어, 너 말고. 너, 너, 너. 무기 제작 레벨이 안 되네? 네? 이십일 개요? 갑옷 제작. 갑옷 업그레이드 할까? 비용 절감? 업그레이드? 님들 어떡하죠? 어허. 아하, 아하. 아하. 제가 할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군요. 제가 하고 싶은 건 역마사 이건데, 갑옷 제작. 일단 갑옷 제작을 해야 되네. 갑옷 제작. 탁각.
A sharper sword, a stronger shield, anything to prolong a soldier's life.
됐습니다. 이거요, 이거요. 이거 하나 더, 하나 더 있어야 돼. 어, 어, 초록 색깔, 초록 색깔, 초록 색깔, 이거, 이거. 아하, 아, 이거 개수만큼 바꿀 수 있는 거구나. 나라는 못 바꾸고요. 이걸로는, 이거, 하나, 이거 아홉, 세 개를 만들 수 있어? 개 좋은데? 닫고요. 업그레이드. 와우. 됐습니다. 완벽해진 것 같은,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아. 근데 내 고레벨 애들이 지금 무기력한 상태인데 지금?
아무튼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재밌었고요. 어, 다음에도, 어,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이거, 이거 미친 난이도라고 들었고, 얘들도 이제 슬슬 어려워지기 시작하고, 얘가, 얘가 쉬웠었는데 야, 어려워지기 시작하고 있고요. 여기 토끼 사육장 안 가봐, 여기 아직 안 가봤고요. 광야 약간 버섯 나오는데 개 아픕니다. 어. 스트레스 엄청 받으면서 죽어나갔어요. 그리고 여기, 여기 아직 안 가봤고요. 아무튼 재밌게 했습니다. 재밌었고요. 다음에 또 하려고 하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이거 뭐 아이템도 이제 좀 알아보고 뭐 그런 시간도 가지고 할 거고요. 어, 지금까지 잘 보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